안녕하세요. 피지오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어깨 통증 환자분들에게 적용하는 전거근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이제 side lying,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이제 전거근 운동을 하는 그런 내용을 설명을 드렸다면, 자, 이번에는 sitting position, 앉은 자세에서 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자, 그 전에 이제 어깨에서 일어나는 좀 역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에, 제가 이제 운동을 이제 cueing하는 영상을 주로 이제 올리면서 여러분들 어, 치료에 제, 어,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 이제 이렇게 해드리다 보니까 바로바로 그대로 따라하고 모방하고 적용하시면서 효과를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해를 하고 이제 같이 이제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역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elevation은 forward flexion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forward flexion이 이제 영 도에서부터 육십 도 사이에서 이제 일어날 때 어떤 상황, 어떤 근육의 어떤 수축이 먼저 일어나게 되냐면, 움직임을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영 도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이제 육십 도 방향으로. 자, 그러면 supraspinatus가 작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해요. 자, 그래서 humeral head를 glenoid에 딱 붙어있게 해줍니다. 밀착시켜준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무엇이 예, 얻어지게 되냐면 효율성이 얻어지게 됩니다. 어깨 움직임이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죠. 마치 독수리가 에, 바람에 에, 날개를 계속 펄럭이는 게 아니라 그 바람을 활용해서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supraspinatus가 제대로 작용을 해줄 때 humeral head가 glenoid에 딱 밀착되게 되고, 그러면서 scapula의 upward rotation 혹은 downward rotation에 대한 그 움직임에 딱 마치 이제 날개를 펴서 바람을 타는 것처럼 그렇게 움직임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러한 supraspinatus의 기능이 정말 중요한데 이 시기에 거기에 pectoralis major, 그 다음에 deltoid, 그 다음에 biceps, 이러한 근육들이 어시스트하면서 glenohumeral joint의 안정성을 높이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영 도에서부터 육십 도에 일어나는 작용이라고 하면, 이제 육십 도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scapula의 회전이 일어나게 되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deltoid anterior fiber의 작용이 더해지게 됩니다. 사실 이 시기 때가 deltoid의 움직임이 이제 쭉 상승하는 시기예요. 그러면서 구십 도까지 최대치에 이릅니다. deltoid가. 이따 또 뒤에 나오겠지만 수평일 때, 그러니까 구십 도에 가까울 때 deltoid는 최대 효과를 발휘해요. 그런데 이제 뭐 백이십 도, 백삼십 도 올라가면 다시 이렇게 그 deltoid의 작용이 쭉 저하되죠.
자, 이렇게 견갑골의 회전이 시작되면서 deltoid의 작용이 더해지게 되는데, 특히 구십 도 이상에서부터는요, trapezius와 serratus anterior가 두드러지게 작용을 하면서 견갑골의 upward rotation을 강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scapula만 움직이면 되나요? 우리가 forward flexion 할 때 humeral head가 아래로 슬라이딩이 일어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슬라이딩을 일으키는 근육은 무엇이냐면 infraspinatus, teres minor, 다음 subscapularis와 같은 근육들이 humeral head를 아래로 당겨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서 작용 반작용 현상이 이 육십 도에서부터 백이십 도 사이에 일어나는 겁니다. Scapula가 upward rotation 되면서 동시에 humeral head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지는 이 작용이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게 육십 도에서 백이십 도예요. 자, 그러다 보니 특히 scapula를 upward rotation 시켜주는 중요한 근육인 trapezius와 serratus anterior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painful arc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스펠링이 너무 깔게 쓴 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 시기 때 나타나는 painful arc는요, 다시 말해서 어떤 근육을 잘 살려주면 이게 해소될 수가 있냐면 trapezius와 serratus anterior exercise를 좀 잘 시켜주면 여기서 생기는 painful arc를 해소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별표 다섯 개, 예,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백십 도까지 일어날 때 deltoid와 pectoralis major 그리고 supraspinatus는 올라갈 때까지, 그러니까 백이십, 백십 도, 백이십 도에 이르기까지 어시스트를 해요. 그러나 이제 백이십 도에 다다라서는 coracohumeral ligament가 이제 타이트해지게 됩니다. 타이트해지게 되어서 이제 움직임이 제한이 생기게 돼요. 여기서부터는. 그러면서 해부학적으로 결정된, 이 말은 뭐냐면 coracohumeral ligament가 딱 붙잡고 고정시키는 역할, 브레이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더 이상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humeral head에서 이제 내회전이 발생하게 된다. 내회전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pectoralis major, latissimus dorsi는 움직임을 제한하는 최종적인 근육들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단계에서는요, 육십 도에서 백이십 도에 이르는 단계에서는 coracobrachialis와 biceps는 크게 관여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 도 그 이상으로 가게 되면 deltoid anterior fiber, trapezius, serratus anterior, 그 다음에 척추 근육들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백이십 도 이상에서부터는. 자, 그런데 deltoid는 수평 위치, 아까 설명드렸죠? 구십 도에 가까웠을 때 기능의 최대치를 보이고 팔이 더 올라갈수록 움직임에 관여하는 양이 감소하게 돼요. 자, 그러면서요, 아까 설명드렸던 infraspinatus, teres major minor, 그 다음에 이런 근육들이 팽팽해져서 이제 움직임을 제한하게 됩니다. 아까는 육십 도에서 백이십 도에서는 humeral head를 끌어내리는 역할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백이십 도에서부터 쭉 거의 백팔십 도에 이르러서는요, 거의 이 근육들이 팽팽해지게 되면서 움직임을 제한하게 돼요. 그래서 백팔십 도 이상으로는 팔이 이제 못 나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기본적인 역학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머릿속에서 그냥 따다다닥 이미지로 딱 떠올라야 돼요. 선생님, 이게 왜 이러는 거죠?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그 부분은 좀 다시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나오면 제가 이제 영상으로 이제 다음에 보여드리는 이 영상이 조금 단지 serratus anterior의 그 cueing을 목적으로 하는 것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이 부연 설명은 뭐냐면, 제가 치료적인 영상을 올릴 때 여러분들이 그 제 치료적인 영상을 보고 그 안에 숨어 있는 것들을 더 계속 많이 이끌어내실 수 있는 일종의 여러분들의 관점의 스펙트럼을 좀 넓혀드리고자 제가 지금 이 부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serratus anterior가 작용을 하게 될 때 scapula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자, 먼저 옆면에서 본 scapula의 모습을 보시죠. 먼저 forward flexion을 하게 될 때, 아, 지금 이 사진 출처는요, 우리 그 뉴만 책 있죠. Kinesiology the 어, Kinesiology of the Musculoskeletal System이라는 책이고, 이제 삼 판인데, 지금 이제 최근에 사 판까지도 나왔어요. 예, 참고하시면 좋겠고, 지금 이거는 scapula plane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scaption이라고도 부르는 그 자세죠. 자, 그 자세에서 이제 어, elevation을 하게 되면, 팔을 올리게 되면 scapula가 posterior tilt 됩니다. 여기 지금 예, 글씨가 조금 이제 어, 화소가 좀 깨졌는데 posterior tilt 되는데, 그 posterior tilt 될 때 관여하는 근육이 뭐냐면 serratus anterior하고 특히 lower trapezius예요. 이 두 가지의 근육이 couple motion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물론 trapezius는 하나의 근육이긴 하지만 특히 lower fiber가 더 수축을 하게 될 때 Posterior tilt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mid fiber도 작동을 하겠죠? Mid fiber는 scapula를 external rotation 시킵니다. 자, 그러면서요, mid fiber, lower fiber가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posterior tilt와 external rotation에 관여를 합니다. Serratus anterior와 셋이서. 즉, 그래서 scapula plane에서 팔을 포, forward flexion으로 이렇게 이제 올리게 되면 posterior tilt, 그 다음에 external rotation, 그러면서 또 여기에 당연히 부과되는 게 뭐예요? Upward rotation. 이 세 가지 움직임이 복합적으로 나오게 되는 게 scapula에서의 움직임이에요. 자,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이라도, 하나만이라도 부족하거나 움직임이 충분하지 않게 되면 무엇이 일어날 수 있다고요? 통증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scapula에 대한 부분 안정성에 대해서 우리가 증가시키기 위한 어떤 노력을 기울이게 될 때 가장 그래서 key muscle로 이제 잡는 것이 mid lower trap과 serratus anterior가 되는 거죠. 자, 이 부분은 제가 온라인 강의에서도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serratus anterior와 mid lower trap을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두 개는 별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커플로 움직인다는 거는 결국 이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쓸 수 있게 되면 mid lower trap은 저절로 따라와진다는 얘기도 되거든요. 거꾸로 mid lower trap을 잘 쓸 수 있게 되면 serratus anterior가 또 따라와 줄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각기의 근육들을 별도로 따로따로 이렇게 근육을 강화시키거나 트레이닝 시키려고 하는 노력도 물론 좋을 수는 있지만은요, 이걸 한꺼번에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방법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중에 하나의 예시만 제가 이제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한번 보시죠.
자, 먼저 팔을 구십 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팔꿈치 한번 구부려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elbow flexion 한 상태에서 바깥으로 삼십 도 정도 이렇게 벌려줍니다. 자, 우리는 이 자세를 scaption 혹은 scapula plane에서의 움직임 이렇게 이제 부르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serratus anterior, serratus anterior를 써볼 겁니다. 자, 이제 팔꿈치를 앞으로 이렇게 밀어 가져가 보세요. 다시 원위치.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팔꿈치 앞으로 쭉 밀고. 좋아요. 지금 여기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죠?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쭉 위로 올려봅니다. 자, 위로 올릴 때 속도는 아주 천천히 팔을 위로 올립니다. 천천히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리고 천천히 내립니다. 천천히 내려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올리고, 자, 이렇게 올리면서 scapula가 upward rotation 이렇게 되면서 동시에 serratus anterior 쪽과 그 다음에 upward rotation 될 때 mid lower trap에 힘이 쭉 먹는 게 환자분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내리고 다시 한번 올려볼까요? 다시 한번 쭉 천천히 올리면서 다시 천천히 내리고. 자, 이때 upper trapezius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더 그 안쪽에 있는 levator scapula 쪽은 예, tone down 되면서 upper trapezius 쪽에 조금 더 힘이 먹게 되고요. 자, 다시 한번 팔 들어 볼까요? 팔 들면서 upward rotation, serratus anterior 자극 들어가고 그 다음에 mid lower trap 쪽에 자극 들어가고요. 그리고 upper trapezius 쪽에 자극이 들어가는데 이 힘이 들어가는 그 양의 정도가 서로 비슷해서 마치 환자분이 선생님 어깨 전체에 힘이 들어가는데요, 이 말이 나와야 제대로 된 serratus anterior가 activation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다시 힘 빼고 이제 그대로 되세요. 팔 앞으로 뻗지 마시고. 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팔꿈치 앞으로 뻗어 보시겠어요? 쭉 앞으로 갑니다. 자, 지금 여기 힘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힘 들어가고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팔 한번 들어 올려 볼래요? 아까처럼 쭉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serratus anterior fiber, 예, 섬유 지금 수축하면서 동시에 lower fiber, trapezius lower fiber가 작동하고 mid fiber가 작동하면서 upward rotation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힘 들어가고 여기에 힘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힘 들어가고 이 세 가지 삼각형으로 있는 이 안에 들어있는 어깨에 실리는 힘이 서로 비슷비슷해요. 자, 근데 만약에 선생님 그래도 저는 여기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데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세팅을 처음부터 다시 잡아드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환자분이 과도하게 upper trapezius 쪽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핵심이고요. 만약에 여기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는 것은요, 지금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얘기거든요. 팔을 들어 올렸다가 내릴 때 속도가 빠른 거 하나와, 두 번째는, 자, 환자분 팔 이렇게 한번 뻗어 보실래요? 팔을 이렇게 뻗었을 때 이 뻗은 힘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이 뻗는 힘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이게 돼야 되는데, 환자분이 upper trapezius 쪽에 힘이 과도하게 실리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이 앞으로 미는 힘이 소실돼 버린 거예요. 그 소실된 상태에서 팔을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게 반복되기 때문에 과도하게 어깨 위쪽에만 힘이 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두 가지만 잘 체크하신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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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부분에 균등하게 힘이 들어가면서 scapula stabilization exercise가 아주 효과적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운동은 주 목적은 serratus anterior를 활성화시키는 게 주 목적이지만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serratus anterior가 활성화되면 mid lower trap은 자연스럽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운동은 serratus anterior만이 목적이 아니고 scapula 전체에 대한 안정성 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환자분들 어깨 치료에 적용해 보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영상 잘 보셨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serratus anterior exercise를 하게 될 때 mid lower trap까지 이제 같이 잘 쓰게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오른쪽 어깨가 이제 아팠던 환자예요. 자, 그러면 치료하기 전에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자, 한번 영상을 보십시오. 자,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 어, 이 무거운 가방, 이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가방인데, 자, 가방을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이제 물어봐야 돼요. 환자분 힘이 어디에 실려요? 하게 될 때 처음에는 아, 여기에 힘이 많이 실립니다, 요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방금 이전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serratus anterior와 mid lower trap을 잘 쓸 수 있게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 자, 여기에 실렸던 힘이 이제 골고루 mid lower trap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serratus anterior에도 들어가고, 어, 선생님 어깨 전체에 힘이 실리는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before after를 꼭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죠. 자, 지금 보면, 자, 여기서 가방을 들게 했을 때 이제 힘이 여기에 실려요. 대부분 보면 upper T G 여기 위쪽에 실립니다. 그런데 방금 직전에 봤던 serratus anterior와 mid lower trap을 잘 쓸 수 있게 해주면 어깨 여기 mid lower trap, serratus anterior 골고루 실리기 때문에 여기 상대적으로 위쪽에 실렸던 힘이 빠지는 것처럼 보이고 어깨 전체의 힘을 통해서 이 물건을 드는 힘이 상대적으로 덜 들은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왼쪽과 오른쪽 어떻게 이제 그 가방을 들고 그걸 before after로 할 수 있는지 그것도 예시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Mid lower trap과 serratus anterior를 쓰기 전에 어, 꼭 가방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뭐 덤벨 한 이, 삼 킬로그램짜리도 괜찮고요. 어쨌든 좀 무게 있는 거를 먼저 들어서 어깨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를 먼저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serratus anterior activation을 하고 그 다음에 애프터, 애프터로 저렇게 다시 한번 그 무게를 들게 해보세요. 무게를 들게 했을 때 어느 위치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변화가 나오는지, 분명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여기, 또 여기 골고루 힘이 들어가는 변화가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 Scapula 전체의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물건을 드는 힘도 처음에 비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힘이 덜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 그런 피드백이 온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 before after를 꼭 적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환자가 아, 이 운동이 나에게 어떤 효과를 줄 수 있구나 하는 청사진을 미리 환자가 또 그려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환자분도 이 운동을 계속 하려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serratus anterior를 쓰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serratus anterior activation을 할 때 mid lower trap이 같이 들어온다는 점, 예, 그 점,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꼭 이 영상을 통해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만나시게 되는 환자분에게 제 영상이 정말 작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